수요 경건의 시간입니다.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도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께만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일 지나 지난 삼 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변함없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생각합니다. 택한 백성과 늘 동행하여 주시고 이 밤에도 경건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삶을 보호하여 주셨사오니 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그 뜻을 바로 알아 섬기도록 성령의 조명하심과 인도하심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상고하며 주신 교훈을 삶에 바르게 적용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만을 의지하는 삶, 성령님께서 맺게 하시는 참다운 열매들을 어, 맺는 일단 우리 주님의 성품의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지나온 발자취를 돌아보면 참으로 죄악되고 어둡고 부족하고 어리석은 정말 그림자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일들과 하나님 영광 가리는 일이 없었는지를 생각하면 너무나도 부끄러워 고개를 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삶을 비추며 늘 회개하며 살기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의 죄악된 언행 심사를 돌이켜 회개하오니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본분과 자세와 태도에서 조금도 흐트러짐과 엇나감이 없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변함없이 여러 환경과 상황 가운데 애쓰며 분투하는 하늘 가족들을 기억해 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어렵고 힘든 환경에서도 묵묵히 애쓰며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비춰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정확무한 말씀인 사사기를 통해 주실 은혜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진리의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비춰주심으로 전하는 자와 듣는 자 모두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고 그 말씀에 합당하게 순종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예, 제네바 시편가 칠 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제네바 시편가 칠 장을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여 분노로 날 책망 마옵소서. 주님의 진노로 날 징계 마옵소서.
주 내가 수척하니 은혜 베푸소서. 나의 뼈 떨리오니 날 고쳐주옵소서. 여호와 내 영혼 매우 떨리나이다. 어느 때까지니까 오 나의 여호와, 주 내 영 건지오니 날 구원하옵소서. 사망 중 주님을 기억함 없사오니 스올서 감사할 자 그 누구리까. 단식과 피곤함이 밤마다 눈물로써 내 침상 띄우며 내 요를 적십니다. 내 눈이 근심으로 쇠하였나이다. 내 모든 대적이 내 어두워졌나이다. 악행하는 너희 다 나를 떠나거라. 주 나의 울음소리 들으셨나이다. 내 간구 들으셨네. 주께서 나의 기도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떨면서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오늘 처음 부른 거죠. 시편 육 편 많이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 말씀 <clears throat> 계속 이어서 사사기 내용을 보겠습니다. 사사기 십일 장 사 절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일 장 사 절로 이십팔 절의 말씀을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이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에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clears throat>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하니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하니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들을 보내 그에게 이르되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광야로 행하여 홍해에 이르고 가데스에 이르러서는 이스라엘의 사자들을 에돔 왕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청하건대 나를 내 땅 가운데로 지나가게 <clears throat> 지나게 하라 했으나 에돔 왕이 이를 듣지 아니하였고 또 그와 같이 사람을 모압 왕에게도 보냈으나 그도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가데스에 머물렀더니 그 후에 광야를 지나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서 모압 땅에 해 뜨는 쪽으로 들어가 아르논 저쪽에 진을 쳤고 아르논은 모압의 경계이므로 모압 지역 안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이 헤스본 왕 곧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의 곳에 이르게 하라 했으나 시혼이 이스라엘을 믿지 아니하여 그의 지역으로 지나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에 진치고 이스라엘 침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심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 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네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네 신 그모스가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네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이제 네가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삼백 년이거늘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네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하였으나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clears throat> 아멘.
상당히 좀 길었습니다만은 오늘은 사사 입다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사 절부터 이제 다시금 암몬의 공격을 언급하면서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어, 길르앗 어, 이제 방백들의 무능함이 드러났고 암몬의 이제 군사적인 위협이 어, 목전에 다가오면서 사태가 심각해지니까 길르앗 장로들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개입을 하죠. 장로들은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으로 갑니다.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자신들의 장관이 되어달라고 매우 단도직입적으로 제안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장관이라는 것은 지도자라기보다는 전쟁터에서 사령관을 맡아달라는 뜻입니다. 아마도 장로들은 이 정도 제안을 했을 때 입다가 쉽게 받아들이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생각한 것만큼 입다는 호락호락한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칠 절의 내용이죠. 입다는 말합니다. 과거에 자기를 쫓아낸 데 대한 책임을 지라고 요구하며 환란을 당하니까 이제야 찾아왔느냐고 핀잔을 주고 있죠. 사태가 급박해지니 장로들은 새로운 제안을 하면서 더 정중하게 말합니다. 장관보다 이들은 머리가 되게 하겠다라고 말하지요. 즉 군사적 장군이 아니라 공동체의 지도자로 삼겠다는 겁니다. 어, 입다가 기다렸던 것은 바로 이겁니다. 어, 기다렸던 제안이었기에 입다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그는 말하기를 자신이 승리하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라고 재차 확인까지 합니다. 이때 자신의 승리를 단순히 내가 이기면이라고 묘사하지 않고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이라고 말하죠. 자신의 승리에 어떤 영적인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을 입다의 신앙 고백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가 지극히 현실주의자이자 앞으로 입다의 모습을 볼 때 철저히 이것은 계산적인 발언일 가능성이 큽니다. 즉 입다의 이 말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어, 이것이 하나님이 어떤 일을 자신에게 허락하셨다라는 발언, 하나님을 높이는 겸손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자신의 행동에 하나님의 권위, 권위를 더 씌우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국 사회적으로 천한 신분이라는 이유로 고향에서 추방당했던 입다, 길르앗 모든 거민의 머리와 장관이라는 신분으로 금이 환향하게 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그러나 입다는 이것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입다와 장로들 사이에 맺은 조약을 여호와 앞에서 엄숙하게 확인하고 이것을 이제 비준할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여기까지 입다의 모습은 그야말로 협상가입니다. 굉장한 탁월한 솜씨를 보여주죠. 그러나 동시에 입다는 자신의 개인적 야망을 성취하기 위해 치밀하게 계산하는 그런 성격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입다의 행동을 보면 분명히 그의 입술에서 신앙적인 언어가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진정으로 높이는 것처럼 일견 보이는 것도 있지만 자신의 성공에 어떤 영적인 의미를 더 씌워서 포장하는 것일 수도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입다는 분명 후자에 가까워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십이 절로 이십팔 절 굉장히 긴 이 내용은 암몬 왕에게 사자를 보내 한 말입니다. 분명한 건 <laughs> 입다는 이스라엘 왕이 아니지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아까도 읽었습니다마는 말하는 것은 영락없이 왕입니다. 왕의 언어를 쓰고 있죠. 즉 암몬의 도발을 자신을 향한 도발인 것처럼 표현을 해요. 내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말하죠. 또 그 다음에 그는 말하기를 내 땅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리고 풍기는 뉘앙스 자체가 계속해서 자신의 말에 권위를 부여합니다. 가령 십오 절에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laughs> 이거 뭔, 이거 왕의 언어죠, 이건. 이것은 보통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하실 때 사용되는 공식적인 어떤 언어적 표현인데 입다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입다는 자신의 권위에, 말에 권위를 부여하고 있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입다는 암몬 자손의 땅뿐만 아니라 모압 땅도 함께 언급하면서 이스라엘이 그들의 땅을 점유한 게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 후에 본격적으로 이스라엘의 역사를 서술하고 있죠. 사실 십육 절로 이십이 절까지 어, 입다의 이 이스라엘 역사에 대한 지식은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입다가 협상만 잘하는 게 아니라 달변가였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죠. 입을 열기만 하면 능수능란하게 사람을 설득시키는 그런 어떤 능력의 소유자였습니다. 그러나 과연 협상과 달변으로 모든 일이 해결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말에 능한 지도자보다 자기 희생을 할 줄 아는 헌신적인 지도자가 사회나 교회에 필요한 것이다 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입다는 암몬 왕과 외교적 대화를 나누면서 암몬 왕의 두 번째 애교의 부당성을 지적합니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신인 여호와께서 아모리 족속을 쫓아내고 이스라엘에게 친히 준 땅을 암몬 왕이 취하려고 하는 것이 정당한 것이냐, 온당하냐? 그것이 이십삼 절의 내용이죠. 이렇게 질문을 던진 다음 백성은 백성의 신을, 그 신의 뜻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전제하며 암몬인들이 섬기는 신인 그모스가 주는 땅을 받지 않느냐고 묻습니다. 그렇다면 여호와께서 주는 땅은 이스라엘이 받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 이렇게 되받아치죠. 이제 여기에 입다의 논지의 중심이 있습니다. 결국 한 백성은 그 백성의 신이 주는 땅을 차지하는 것이 당연하다. 또한 이십오 절에 과거에 이스라엘이 시혼 왕에게서 이 땅을 빼앗을 때 당시 모압 왕이 그 땅이 자기 것이라고 요구한 적이 없다라는 것을 지적합니다. 이스라엘이 길르앗 땅을 시혼 왕에게서 빼앗을 때 당시 모압 왕이었던 발락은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입다가 지적하고 있습니다.
모압 왕 발락이 당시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은 것은 이스라엘이 정복한 땅을 암묵적으로 인정한 것이 아니냐. 게다가 이스라엘이 삼백 년 동안 이 땅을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와서 암몬 왕이 그 땅을 자기 것으로 우기는 것은 이치에 합당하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서 사사기에서 가장 중요한 진술이라고 할 수 있는 말을 합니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라고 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판결을 호소합니다. 즉 입다의 호소는 뭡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무력 충돌도, 즉 전쟁도 불사하겠다라는 뜻이죠. 이 간구는 사사기 전체의 맥락을 봤을 때 문자적으로 번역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사사이신 여호와께서 사사로서 다스리옵소서입니다. 사사기에 많은 인간 사사들이 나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된 사사가 되십니다. 사사가 히브리어로 쇼페트입니다. 여기에 정관사가 붙어서 하나님만이 유일한 사사이시다라는 것을 드러내죠. 그야말로 정통적인 신앙 고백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긴 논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암몬 왕은 설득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입다가 정말 힘만 뺀 것이냐? 뭐 그것은 아닙니다. 입다와 같은 지극히 현실적이고 참으로 실용주의적인 사람이 그렇게 했을 리가 없죠. 그가 이런 논박을 했던 것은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이십사 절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입다는 신앙이 불완전합니다. 뭔 말이냐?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신앙이 온전하지 못해요. 이 다음에 인신제사가 나오거든요. 굉장히 문제인데 그것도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 민족의 신이 자신을 섬기는 민족의 땅을 나눠주는 게 아닙니다. 자, 세상에 신이라 불리는 것들이 진짜 신이 있습니까? 없어요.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시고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세상의 민족들의 경계를 결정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렇듯 이 입다의 신앙 자체가 온전하지 못해요. 그런 입다가 암몬 왕을 향한 마지막 말에서 전혀 손색이 없는 고백을 한 것은 사실은 실용적인 목적이 더 강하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이 판결해 달라는 이 호소를 통해서 승리한다면 하나님께서 입다의 손을 들어주시는 것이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입다의 지위가 더 상승하게 되지 않습니까? 기드온도 꽤나 유사한 패턴을 가지고 있었지요. 그럴 경우에 근데 약간 입다는 기드온보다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알겠습니다만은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럴 경우에 그는 자신의 어떤 출신적, 태생적인 한계를 극복하고 성공적으로 자신의 가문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그가 암몬 왕을 향해서 그토록 긴 논박을 하고 그 발언을 어떤 정통적인 신앙 고백이 담긴 청원으로 마무리한 실제적 이유라는 거죠.
입다는 자신의 목적을 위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하고 또한 전통적인 고백을 했습니다. 고백 자체가 문제가 있다는 건 아닙니다. 분명 고백 자체는 문제가 없습니다. 기드온이 고백했던 내용도 있지 않습니까? 문제가 없었어요. 그러나 우리도 그것이 어떤 신앙적인 언어를 담고 있다고 할지라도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마치 크게 성공을 했을 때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또는 큰 부와 지위와 명예를 얻었을 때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라는 말, 여기까지 하나님이 다 인도하셨습니다 라는 말, 사실 저는 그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 시청자 성도들이시여, 오늘 사사 입다의 두 번째 시간을 통해서 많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 특별히 특징적인 교훈을 두 가지로 압축을 한다면, 첫 번째, 우리는 말을 앞세우기보다 자기 희생을 통한 헌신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사람들의 이기적인 욕망들이 꿈틀대는 그런 세상입니까? 이것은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첫마디 말을 늘어놓는다고 해도 실제적으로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아무리 그럴듯한 신앙 고백으로 포장한다 해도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태도는 정죄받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믿음은 올바른 신앙 지식에 입각한 것이어야 되고, 그것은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고 또한 그 백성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에 따른 것이어야 됩니다. 그러나 바르지 않은 신앙 지식과 몰 이해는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이방인들의 태도와 같은 것이 되어버린다는 것. 실용주의가 판을 치는 이 시대에 우리는 그럴듯한 신앙적인 말로 포장하여 우리 자신의 욕망을 감추려 하거나 또는 드러내는 그런 일이 없어야 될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모든 일에 유일한 판결자, 심판자, 사사가 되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각 가정과 교회와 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갈등과 어려움을 판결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모든 상황을 판단받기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판결하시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주님이 심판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예, 우리 찬송가 새 찬송가 삼백십이 장, 통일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입니다. 새 찬송가 삼백십이 장, 통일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우리 함께 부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아멘. 아, 벌써 십일월 구일입니다. 오늘이. 아, 시간 진짜 빠르죠, 여러분. 어, 급날씨가 쌀쌀해졌습니다. 저 지금 아래쪽에다가 라디에이터 하나 켰습니다. 작은 거. <laughs> 쌀쌀해져요. 어, 고유가 시대, 기름값은 치솟고, 이제, 이제 경유가 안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실내 등유, 난로에 들어가는 기름 있지 않습니까? <laughs> 이 가격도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가지고, 어, 작년에도 천 원 안 된 곳을 찾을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천육백 원, 천칠백 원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어서, 아, 올 겨울에는 오히려 전기를 쓰는 게 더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이제 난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또 고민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어, 날씨가 쌀쌀해집니다. 위쪽 지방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포천, 의정부 <laughs> 할 것 없이 더 이제 추위를 체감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남쪽인데도 불구하고 건강에 정말로 유의하십시오. 코로나, 독감 이제 계절을 따라 또 유행합니다. 계속해서 조심하시고요. 물론 어, 저도 겪었습니다만은 조심한다고 해서 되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laughs> 조심한다고 안 걸리는 것은 아니더라. 그러나 적어도 그런 위험에 노출되지 않도록 좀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것은 분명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시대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만남도 어렵고, 사람이라는 게 사람과 사람이 대면을 해서 만나고 이야기하고 그렇게 교제를 해야 되는 것이 사실인데도 참 이런 게 잘 안 되니까 더 얼어붙는 그런 시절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러더라도 우리 마음은 따뜻하게 계속해서 유지를 해야 우리가 실제적인 만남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지켜주실 줄을 믿습니다. 어, 지난 주일에 올해 마지막 달란트 시장 잘 진행했습니다. 함께하지 못한 지체들이 있어서 참 마음도 아프고 그랬지만, 그래도 참 올해 들어서는 진짜 같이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 몇 안 되는 제가 우리 양들을 섬기고 있으면서도 그런 일들이 많으니까 마음이 참 무너져 내립니다. 솔직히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에, 이거를 뭐 진짜로 코 빠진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제가 코가 빠져 있습니다. 요즘은 계속해서. 음, 그래서 건강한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시은이를 보면서도 항상 하는 말이 건강하기만 해라. <laughs> 다른 거 필요 없다. 뭘 원하겠니? 그저 건강하게만 자라주시기를, 자라게 해주시기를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강건하시고요. 일 차 연례회도 잘 진행을 했습니다. 연말 만찬, 동계 캠프, 그리고 신앙 수련회 일정 등이 정해졌습니다. 어, 엊그제 <laughs> 여름 사역을 마친 것 같은데 <laughs> 또 겨울 사역이 눈앞에 다가오네요. 음, 아직 그럴 시점이 아닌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의욕이 떨어질 때가 많고 침체까지는 아니어도 좀 마음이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준비나 진행이 예전보다는 많이 더뎌요. 힘에 부칩니다. 마음이 막 그렇게 막 폭발적으로 막 이렇게, 아, 이렇게 막 진행이 돼야 되는데 현실에서, 어, 정말 열정적으로 좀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필요한데 좀 부족해요. 어, 그래서 뜻을 함께하는 같은 신앙 고백 가진 우리 신앙의 동지들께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자, 그럼 금요 경건의 시간에서 또 만나 뵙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은 시월에 산행 영상을 올려야 되는데 편집을 잘 해야 되는데 자, 특별한 일이 없다면 아마 올라갈 것입니다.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함으로 수요 경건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사사 입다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교훈들을 상고하고 그대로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자기 희생을 통한 헌신으로 우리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기 원합니다. 신앙 고백을 빌미로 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호를 더럽히는 일이 없기를 원하옵고 모든 것의 판단과 최종 결정권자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을 알아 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께 모든 처결과 처분을 맡기는 신실한 주의 백성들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오늘 하루도 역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리와 우리에게 속한 지체들이 여러 가지 곤고한 상황과 환경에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언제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귀한 뜻과 사명을 수행하는 일에 부족함이 없는 자들로 세우시며 하나님이 함께하심과 주시는 말씀에 있어 늘 깨어있게 하시고 말씀을 받아 순종하며 또한 시대를 잘 분별하여 신실한 믿음을 준비하고 신앙의 절개와 지조와 정절로 영광 중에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대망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도 평안한 쉼을 주시고 밝은 새 아침을 열어주시며 남은 한 주간의 일정 가운데서도 주님과 동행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어려운 삶과 환경과 병상에서 치료와 회복 가운데 있는 이들의 삶의 애환과 고통과 아픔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삶을 위로하시고 안위하심으로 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하시고 영적인 방황 중에 있는 주의 양들이 따스한 보금자리를 속히 찾게 도와주셔서 주님의 품 안에서 평안히 거하게 인도하여 주심으로 천성문에 이를 때까지 올곧은 순례자의 여정을 걸어가게 하시옵소서. 늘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삶을 적용하고 또한 그대로 순종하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